안녕하세요. 힐링보이스입니다. 여러분 모두 평안하신가요? 저는 저희 아이들이 모두 청소년이 되면서 이렇게 바쁘고 각박한 경쟁사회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지혜롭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지, 제가 어떤 조언을 주면 아이들이 잘 헤쳐나갈 수 있을지 부모로서 그에 대한 고민을 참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라, 노력해라, 최고가 되어라. 이런 그동안 제가 수도 없이 들었던 조언을 똑같이 반복하는 게 과연 옳은 일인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러던 중에 채지충의 만화로 보는 동양철학 중에서 노자편을 읽게 되었어요. 그런데 노자는 수천 년 전에 살았던 인물인데도 지금 제가 고민하는 게 무엇인지 꿰뚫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에게 딱 필요한 조언을 해주더라고요. 오늘은 노자의 가르침을 한마디로 요약해주는 짧은 만화 한 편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생명의 지혜. 고대로부터 전해져 온 가르침은 보통 이런 내용이다. 사람은 부드러우면 안 되고 강해야 하며 어리석어서는 안 되고 총명해야 한다. 노자는 중국 역사상 최초로 그런 통념을 깨뜨린 사람이다. 사람은 온유하고 어리석어야 하며 활동적이지 않고 사심 없고 욕망이 없이 순수하고 자연스러워야 한다. 사람들은 강한 게 좋다고. 강한 것은 쉽게 부러지지만 부드러운 것은 오래 간다. 몸에서 가장 단단한 것과 가장 부드러운 게 무엇이겠느냐? 치아가 가장 단단하고 혀가 가장 부드럽죠. 자, 나를 봐라. 나이가 들어 이가 다 빠졌지만 혀는 그대로지 않느냐? 큰 나무는 작은 풀보다 강하지? 그럼요. 태풍이 불면 큰 나무는 뿌리째 뽑히지만 작은 풀들은 그대로란다. 바람은 보이지 않고 만질 수도 없지만 집을 무너뜨리고 나무를 쓰러뜨리지. 물은 고정된 모양이 없지만 산을 삼킬 수도 있단다. 강한 게 반드시 강한 것이 아니고 약한 것이 진정 강한 게 아니겠느냐. 사람들은 흔히 총명함을 높이 사지만 지혜로운 자는 어리숙하게 행동한단다. 큰 지혜는 바보와 같다.
큰 부자는 언제나 깊이 감추어 드러내지 않는다. <laughs> 난 재산이 별로 없어요. 반대로 보석과 명품으로 치장하고 다니는 사람은 사실 가난뱅이일지도 모른다. 있는 척하는 녀석. 정령 성공하고 싶거든 모든 지능과 힘을 한데 집중하고 다른 부분에서는 어리석어야 한다. 선생께서는 시서화를 모두 잘 아십니까? 미안하오. 나는 바둑이나 둘 줄 알지 다른 건 모르오. 하하하, 저는 시서화 모두 능합니다. 그중 가장 잘하는 것은? 글쎄요. 이것저것. 이분은 바둑계 최고 고수란다. 에이, 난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어디서나 똑똑한 척 잘난 척을 하면 결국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노자는 유약하고 겸손하면 다툼이 일어나지 않고 어리석어야 겉모습을 버리고 진리를 얻는다고 믿었으며 모든 것은 자연에 따라야 한다고 생각했다. 사람들이 사물의 겉모습만 볼 때 노자는 그 이면을 들여다보았고 사람들이 사물의 정면만 볼 때 그는 뒷면을 꿰뚫어 보았다. 날카롭다. 하지만 이쪽은 뭉툭하지. 노자는 무욕을 버리고 정신적 삶을 구한다. 인위적인 것을 반대하고 자연의 삶을 강조하며 정신생활을 중시했다. 노자의 사상은 크고 넓어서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능히 헤쳐나가게 한다. 역경에 처했을 때도 쓰러지지 않고 돌아서 갈 수 있게 한다. 채지충의 만화로 보는 동양철학. 노자.